반갑습니다. 드디어 구독자 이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유튜브에서 몇 퍼센트 안되는 팩트 지식을 구별할 줄 아는 아주 현명하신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을 위해 팩트 영상을 또 하나 만들었습니다. 많이들 궁금해하시던 엔비디아 제어판에 있는 전원관리 모드의 진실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엔비디아 최적화라고 추천 영상에 뜨는 영상 오십 개 중 오십 개가 다 그냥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어떤 사람이 하나 만들어 놓으니까 그거 보고 그냥 조회수 늘리려고 마구잡이로 똑같이 만들어대는 겁니다. 컴퓨터 포털 쪽엔 저렇게 팩트 없이 올려대면 지식인들한테 완전 몰매 맞고 잠수 타거나 게시글 지우고 조용히 있고 그런데 여긴 유튜브 아니겠습니까? 굳이 제 채널에서 다른 영상을 비판하면서 시간 채우진 않겠습니다. 이 영상으로 끝일 겁니다. 부디 여러분들이 스스로 팩트 지식을 구별할 줄 아는 멋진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잡소리가 좀 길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엔비디아 패널에 들어와서 쓰리디 설정 관리를 클릭하셔서 밑으로 쭉 내려오시면 전원관리 모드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최적 전원, 적응, 최고 성능 선호 세 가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단어만 보면 최고 성능 선호가 제일 좋은 듯이 보이겠죠. 바로 벤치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실제 전력 사용량과 프레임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시죠. 네, 차이 구별하기 힘듭니다. 적응 모드는 고사양 게임이 아닌 저사양 게임이나 육십 프레임 게임 아니면 투디 게임들을 하시되 맞춰놓으면 좋은 옵션이라 고사양 게임 테스트에선 의미가 없어서 빼겠습니다. 그리고 전력도 보시다시피 차이 없는 수준이라 테스트가 무의미해서 빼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제일 많이 하는 게임이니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최고 성능 선호가 프레임이 너무 저조해서 한 번 더 테스트했습니다. 하드웨어 모니터 프로그램으로 이 회차를 테스트하면서 수치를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네, 역시 의미 없습니다. 최고 성능 선호가 그래픽 clock은 확실히 살짝 더 높게 나오는 게 맞습니다만 clock만 살짝 높을 뿐이지 실제 프레임은 차이가 없거나 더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윈도우 바탕화면에서 아무것도 안 할 때와 영화 같은 거 볼 때 전기를 얼마나 먹나 보시죠.
똑같죠? 최대 성능 선호가 좋은 것 같아 보이십니까? 이 옵션이 원래 정확하게 왜 만들어진 건지 길게 적어놨으니 정지 화면으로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 옵션을 정확하게 쓰는 방법은 제가 올려놓은 쓰리디 설정관리 사용법에 나와 있는 것처럼 문제가 있어 보인다고 생각되는 게임과 프로그램만 프로그램 설정에서 최대 성능 선호로 맞춰놓으시고 전역 설정은 최적 설정으로 놔두시는 게 최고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이해하셨다면 이 기능을 제대로 이해하는 국내에 몇 안 되는 지식인이 되신 겁니다. 축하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제 팩트 지식으로 배틀그라운드에 맞는 엔비디아 설정법을 올리겠습니다. 아마 유튜브 최초의 진짜 최적화 종결 영상이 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